오늘 복음에서 예수님께서는 그러시죠. 남에게 보이려고 하지 마라. 뭐 할 때? 자선을 베풀 때, 그리고 기도를 할 때, 그리고 단식을 할 때. 길에 서가지고 큰 소리로 기도하게 되면 사람들이 쳐다보죠. 기도는 누구에게 하는 거예요? 하느님께. 옆에서 쳐다보니까 어떻습니까? 사람들을 의식할 수밖에 없다는 거죠. 즉 진정한 기도는 사라지고 자꾸만 자꾸만 헛된 것만 생겨나게 된다는 겁니다. 단식할 때도 나 단식하고 있습니다. 사람들에게 나 경건합니다. 나 대단합니다. 라고 밝히는 것이 아니라 하느님만을 바라보라는 거죠. 베풀 때도 오른손이 하는 일을 왼손이 모르게 해라. 이게 쉬워요? 내가 이 정도까지 했는데 사람들이 알아줬으면 좋겠는데 라는 마음을 갖는 것은 좋은 것입니까? 나쁜 것입니까? 나쁜 거 아니죠. 좋은 겁니다. 근데 문제는 그게 목적이 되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하느님만 바라보지 않으면 마음을 빼앗기게 되고 마음을 빼앗기면 점점 더 공허해진다는 거죠. 우리 모두 명심해야 돼요. 다른 사람이 아니라 내 자신을 볼 수 있어야 합니다. 그런데 목이 마를 때 물을 찾아가고 배가 고플 때 먹을 것을 찾아가듯이 이것을 채워줄 수 있는 분은 바로 하느님뿐이 없다는 거죠. 그분은 숨은 일도 보시고 나를 나보다 더 잘하시고 더 사랑하시기 때문입니다. 이런 하느님을 의식한다면 괜찮아요. 그런데 하느님을 의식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죠? 하느님과 함께 해야 한다는 겁니다. 기도하고 말씀을 묵상하고 그리고 미사 안에 참여하는 것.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게 있다라고 했죠. 몸만 오는 것이 아니라 마음이 와야 합니다. 어떤 마음으로? 듣는 마음으로. 그래서 혹시라도 그것을 깨달을 때 내가 또 인정받고 싶구나, 내 마음속에 질투가 있구나, 시기가 있구나, 다른 사람을 적대시하는구나, 이게 막 드러나게 됩니다. 처음에는 마음에만 있거든요. 어떤 사람이 싫은 거예요. 마음에 안 드는 겁니다. 그런데 자꾸만 자꾸만 이것이 커지죠. 우리 안에 안 좋은 마음이 생기면 커져요, 작아져요? 참 이상한 게 뭐냐면 좋은 마음은 별로 안 커지는 것 같아요. 어떤 사람이 너무나 고맙구나, 너무나 감사하구나, 정말 행복하구나, 이런 마음들은 갈수록 작아지죠. 근데 어떤 인간이 날 건드렸어. 나 그 인간 싫어. 나 그 인간 미워. 이 마음은 점점 커집니까? 작아집니까? 점점 커지죠. 자다가도 벌떡 일어나게 만들죠. 이게 <laughs> 참 우리 안에 있는 슬픔이요 한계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것이 딱 생겨났을 때 어떻게 해야 되죠? 복수해야 됩니까? 가서 밟아버려야 돼요?
이럴 때 어떻게 해야 된다고 그랬죠? 목이 마르면 물을 찾고, 그리고 배가 고프면 먹을 것을 찾듯이 지금 내 마음이 이런 이유는 무엇이다? 하느님으로부터 멀어졌기 때문이구나. 그러니까 내가 또 불안하구나. 내가 또 우울하구나. 이게 본능적인 것이라고 합니다. 인간이 그렇대요. 옛날에는, 아주 옛날에는 보통 이제 심리학자들이나 이런 사람들이 하는 얘기예요. 사람들이 왜 인정받고 싶어하고 자기중심적이고 고집을 부릴까라는 것에 대해서 연구를 했죠. 그랬더니 이런 이야기가 나오게 됩니다. 옛날에는, 아주 오랜 옛날에는 위험했죠. 밖에 나간다는 것은 어떤 의미가 있죠? 지금이야 외출도 자유롭게 하지만 옛날에는 밖에 뭐가 있어요? 편의점? 옛날에 밖에 뭐가 있어? 호랑이도 있고 뭐 호랑이보다 더 센 공룡도 있고 막 그렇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밖에 나간다는 것은 어떤 의미죠? 위험하다는 겁니다. 먹기 위해선 나가야 돼요. 밖에 나갔다가 언제 죽을지 모르니까 생존 본능이 강해진다는 거죠. 이런 것들이 우리 무의식 속에 그대로 남아 있어가지고 자기 자신을 지키려고 한다. 자기 자신이 뭐죠? 우리 내면에서 내가 생각하는 것들, 다른 사람과 구별되는 것들. 그러다 보니까 내가 더 돋보이려고 하고 다른 사람 위로 올라가려고 하고 인정받으려고 하고 내 고집을 꺾지 않으려고 하는 것들이 본능적으로 그렇게 우리 안에서 작동하고 있다는 거죠. 근데 지금 나가면 호랑이 있습니까? 혹시 호랑이 보시면 저에게도 좀 알려주세요. 지금 나가면 공룡이 있습니까? 없다는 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안에 이것이 남아있다는 겁니다. 한번 생각해 보세요. 내가 다른 사람에게 인정을 많이 받는다 한들 나아지는 것이 뭐가 있습니까? 그냥 기분 좋은 것 빼고는 아무것도 없죠. 근데 잃는 것이 더 많잖아요. 내가 거짓말했잖아요. 잘난 체 했잖아요. 그러면 마음의 부담감도 생길 수밖에 없죠. 한번 생각해 보세요. 내가 얼마나 부자인지 알아? 내가 얼마나 많이 배웠는지 알아? 그러면 그것을 나타내야 되죠. 자랑하면 어떻게 해야 돼? 돈 자랑하면 맨날 밥 사야지. 근데 능력이 안 되잖아요. 그래서 부담스러우니까 점점 사람들을 피하게 되죠. 나 어떤 사람들 많이 안다라고. 내가 아는 사람들 중에는 의사도 있고 변호사도 있고 누구도 있고 누구도 있고 누구도 있으니까 어려울 때 부탁해? 어려울 때 부탁하니까 뭐래? 그냥 그 사람을 피하게 되죠. 그러면서 어떤 생각을 해요? 아니, 나를 난처하게 만들어? 그러면서 그 사람에 대한 적대감을 가지게 됩니다. 무슨 얘기인지 이해는 되시죠? 그래서 마음은 더 힘들어지고 인간관계는 깨져버린다는 거죠. 얻는 건 별로 없는데 잃는 것만 잔뜩 있습니다. 이런 피곤한 삶을 살 이유가 있습니까? 없다는 거죠. 왜? 내가 다른 사람에게 관심이 별로 없듯이 다른 사람들도 놀라울 만큼 나에게 관심이 없기 때문입니다. 나에 대해서 가장 관심 있는 사람은 누구예요?
나예요, 나. 그런데도 나를 무시하면 됩니까? 안 됩니까? 여러분들 그렇잖아요. 누가 옆에서 막 거짓말로 나를 띄워주면 기분이 좋아요? 기분이 좋지 않아요. 내가 안 한 것도 했다 그러고 내가 가지지 못한 것도 가졌다 그러면 부담스럽지 않습니까? 그렇게 살 필요가 없다는 거죠. 자유롭게 살아야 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살아가지 못하기 때문에 우린 길을 찾아야 한다는 거죠. 아무리 목마르지 말자, 목마르지 말자라고 생각을 해도 목이 마르면 물을 마셔야 됩니다. 제가 운동할 때 여기서 목동까지 걸어갔다 올 때도 있고 그런데 물을 안 가져간 적이 있어요. 물을 안 가져가면 계속 불안합니다. 목이 더 말라요. 근데 물이 있으면 어때? 이 비유보다 더 좋은 비유를 들어볼까요? 주머니에 돈이 있으면 배가 안 고프다고 하죠. 돈이 없으면 왜 그런 걸까요? 이것이 인간의 불안이라는 거죠. 내가 사람들에게 사랑받고 싶고 인정받고 싶고 당연한 겁니다. 그러나 나를 가장 잘 알고 있고 나에 대해서 가장 관심이 많은 사람은 내 자신이요. 나보다 더 잘 아시는 분은 하느님이시라는 거죠. 그래서 다른 사람보다는 나에게 인정받을 수 있어야 합니다. 나를 존중해줘야 한다는 거죠. 우리가 다른 사람 사랑할 때도 어떻게 사랑하라고 그래요? 내 이웃을 내 몸처럼 사랑해라. 즉 나를 사랑하지 않고는 다른 사람도 사랑할 수 없다는 거죠. 그러니까 자꾸만 자꾸만 부풀려서 인정받으려고 하지 말고 있는 그대로 살아가세요. 그러나 다른 사람에 대한 예의를 지키면서 내 참된 모습을 보여준다면 나는 충분히 사랑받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쁘세요? 안 이쁘세요? 지금 별로 안 이뻐요. 왜? 안 웃어가지고. 근데 웃으면 어때요? 웃으면 훨씬 더 이뻐집니다. 거짓말할 필요가 없어요. 화장할 필요도 없진 않죠. 그거 뭐 자기를 사랑하는 여러분들 화장하는 것도 나를 위한 것입니까? 다른 사람에게 보이기 위한 것입니까? 둘 다지 무슨 나만을 위한 거예요. 그러나 나만을 위한 것이라는 것도 있다는 것을 잊지 말아야 돼요. 자꾸만 중심을 빼앗기면 안 된다는 거죠. 내가 가진 것을 통해서 최선을 다하면서 인정해준다면 기분 좋으면 되고요. 인정해주지 않으면 그런가 보다 하면 돼요. 왜? 나에게 별 관심이 없으니까. 그러나 나에게 가장 관심이 많은 사람들 중에서 가장 관심이 많은 내 자신에게 인정받아야 됩니다. 그리고 그것을 뛰어넘어서 누구에게? 나보다 나를 더 잘 아시는 하느님께 인정받아야 된다는 거죠. 하느님은 모든 것을 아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느님과의 기도 안에서 듣는 마음으로 머물러야 돼요. 그냥 묵주기도하고 다른 기도 후딱 치우는 게 아니라 묵상해야 됩니다. 듣는 마음으로 하느님 제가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 말씀이 어떤 의미일까요? 미사 때도 마찬가지죠. 충분히 준비했다면 하느님만 바라보면서 미사 안에 머무는 겁니다. 베풀 때에도 내가 좋은 일을 할 때도 봉사할 때도 마찬가지예요. 이 정도 하는데 아무도 알아주질 않아. 신부님도 수녀님도 다른 사람도 내가 뭔가 실수하면 뭐라고 하면서, 그런데 내가 잘하면 인정해 주질 않지. 사실은 뭐라고 하지도 않거든요. 스스로 그렇게 생각을 하는 거죠. 내 자신이 나에 대해서 인색하니까 다른 사람들도 그렇게 생각하는 거다. 그럴 때 있습니다. 왜 쳐다보지? 내가 뭐 잘못했나? 왜 쳐다보지? 내가 싫은가? 결국은 그것은 그 사람이 아니라 어디에서 일어나고 있는 사건이죠? 내 안에서 일어나고 있는 사건이라는 겁니다. 놀랍게도요, 우리는 우리를 사랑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악한 생각을 하고 악한 말을 하고 악한 행동을 하죠. 스스로가 망쳐버린다는 겁니다. 그래서 다른 사람의 인정도 필요하겠지만 우선 내 자신의 인정을 받을 수 있도록 자유롭게 살라는 거죠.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불안하고 우울하니까 이것을 없애주시는 분이 누구시다? 하느님이시다. 그러니까 하느님께 인정받으면 되는데 하느님은 숨은 일도 보시고 또 하느님과 나와의 비밀이잖아요. 이게 더 중요하다는 겁니다. 그냥 다 떠벌리고 세상 사람들이 알아간다면 하늘에서 받을 것이 없다고 했죠. 하지만 사람들은 모르지만 하느님만이 아시는 것이 있다면 점점 마음이 어떻게 될까요? 처음에는 답답할 수도 있어요. 그러나 하느님을 생각하면서 내 자손을 숨기고 그리고 기도할 때도 골방에 들어가라. 누구만 바라보라는 얘기예요? 하느님만 바라보라는 거죠. 다른 사람은 의식하지 마라. 그리고 베풀 때에도 스스로도 모를 만큼 은밀하게 하라는 거죠. 그래야만 우리 마음속에서 기쁨이 생겨납니다. 왜? 하느님께서 나와 함께 하시기 때문이죠. 요즘은 정말 그래요. 요즘에는 많은 사람들이 다른 사람들의 관심을 너무나 받으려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런 말도 하죠. 관종이다. 관종이 뭐예요? 아, 모르시는구나. 관심종자. 관심 받으려고 별짓을 다 하는 사람들. 스스로가 알지 못해요. 이게 문제라는 겁니다. 그러나 더욱더 중요한 것은 우리도 그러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는 거죠. 왜? 점점 더 불안해지고 우울하고 행복을 느끼지 못하고 사람들과의 관계도 망가지기 때문입니다. 잠시 눈을 감으세요. 나는 충분히 사랑받을 가치가 있는 사람이에요. 꾸며내지 마세요. 높아지려고 하지 마세요. 있는 그대로 아름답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그렇다면 내가 있는 그대로 정말 활용하면서 최선을 다하고 있는가 생각해 봐야 돼요. 다른 사람의 시선을 의식하지 않을 수 없죠. 그러나 나에 대해서 가장 잘 아는 사람은 나 자신입니다. 그러니 스스로 만족해야 하고 그리고 감사할 수 있도록 하세요. 가장 큰 특징이 뭐냐면 자꾸만 다른 사람만 의식하는 사람은 감사할 수 없죠. 더 많이 인정받으려고 하기 때문입니다. 또한 사랑이 없습니다. 그러나 스스로 만족하고 감사하고 사랑하면서 살아가는 사람은 하느님께 인정받는 사람이죠. 일단은 나에게 인정받고 그것을 넘어서서 숨은 일도 보시는 나를 나보다 더 잘 아시고 더 사랑하시는 하느님께 인정받을 수 있도록 그렇게 하십시오. 자꾸만 자꾸만 해보세요. 그러면 됩니다. 왜냐하면 하느님께서 이끌어 주시기 때문입니다. 오로지 하느님만 바라보고 지금 최선을 다하세요. 그리고 온전히 맡기십시오. 주님께서는 그 믿음을 보시고 우리 삶에 놀라운 기적을 일으켜 주실 것입니다. 아멘.